진짜 켰어.
진짜 켰어.
지금 켰어.
안녕하세요.
핸드폰 돌아갔어. 지금 켰어 지금.
근데 이거 세로로밖에 안 돼.
제노 옷 너무 야해 지금.
안녕해.
아, 아니, 셀카봉 길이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근데 지금 우리 얼굴이 완전 무슨
이게 최대다.
얼굴이 눈코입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해찬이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어, 왼쪽에 있네.
아이고.
Yo, what's up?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니다.
짝짝.
축하합니다.
짝짝.
드림의 일 등을 축하합니다.
따따따따.
일단 진짜 뭐 아까 어 뭐 생방 방금 끝나자마자 바로 왔는데요.
맞아요.
저희가 진짜 이번 주 내내 너무나 고마워했기 때문에 꼭 라이브를 틀어, 틀고 싶었고 일단 아까 수상소감 일단 마저 더 못한 말들을 저부터 일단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오늘 무대 어땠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너무 좋았는데 이 무대를 더 좋게 해준 우리 시즈니 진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뭔가 진짜 이번 주 내내 어 시즈니가 진짜 더 특별한 그런 일주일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냥 진짜로
예. 네.
근데 그거 무대 의상이었어?
지금 얘기하고 계시잖아.
그리고 그냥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그냥 that's pretty much all I have to say. 진짜 진짜 너무 고마워요.
아, 근데 그것보다 엔딩.
네, 너무 추워가지고 애들이 애들의 아이스가 묻어 있더라고요, 얼굴에. 그래서 너무 추웠습니다. 아무튼 지성 씨 어땠어요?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정말 지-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그 앵콜 뭐라 하죠? 공약? 네, 공약?
그죠? 아, 일 위 공약이 맞죠?
일 위 공약 그거 그 군밤 모자 제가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잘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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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디어 좀 나쁘지 않았어.
<laughs> 사실 제가 이제 일 위 공약 뭔가 아이디어가 뮤뱅 때 조금 많이 말했잖아요. 근데 뭔가 되게 은근히 새로운 게 없어가지고 아, 뭐랄까 뭐랄까
네.
맞아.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군밤 모자가 떠올라가지고 한번 제가 그 추진해봤습니다.
잘했어.
아주 좋았어요.
좋아요.
좋았습니다.
네, 진짜 아주 좋았어요.
런쥔.
네, 여러분 어, 이번 주 계속 뭔가 상을 받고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기분 좋은 그런 더욱더 기분 좋은 활동이 됐던 것 같아요.
얼굴 빛이, 예, 빛이
Yes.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뭐 좋은 무대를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몸에 뜨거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이, 좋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과 지금 이렇게 많은 좋은 추억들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텐션 왜 그래?
아, 제가
아니, 이거 높은 거야.
별로 춤 열심히 춰서 약간 힘들어 지금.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즐겁게 재미있게 활동하면서 좋은 추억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계속 쭉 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고마워요. 일주일 우리 나, 나가는 그 모든 음악 방송 다 일 위 해 주, 일 위 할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다음 주도 열심히 할게요.
아, 오늘 왜 이래, 아.
텐션 왜 그래? 자, 재민 씨. 혹시 못하신 말 있, 있을까요?
아, 못하신 말이요? 못하신 말 많죠.
아, 그, 그 화장실하고 그 밥 얘기하고 건강 얘기는 좀 빼고 얘기해 주세요.
어...
화장실 얘기도 했었어?
네.
네, 항상 제가 시즈니들 화장실 가서 배 아프지 말라고 그런 말도 했었는데 네, 여러분들 정말 어, 이번 주, 네, 이번 주 음악 방송에서 우리 시즈니들 덕분에 정말 상을 다 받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일 등을 계속 했잖아요.
네.
정말 이 시즈니의 파워가 역시 어디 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점점 더
파워.
갈수록 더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사랑을 더 많이 주시는 것 같아서 아, 정말 저는 너무 어, 감회가 새롭고 정말 감동적이고 너무 정말 뭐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이야.
너무 감동적이어서.
어이.
백 개일 리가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가지 맙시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이번 주 정말 행복하게 다 일 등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최고고요. 시즈니 여러분들이 제일 건강해야 되고 시즈니 여러분들이 그냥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 시즈니들 밥 잘 먹고 <laughs> 화장실 잘 가고 어, 항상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그대로 하네.
표정도 똑같은 것 같아.
네. 그리고 그리고 사실 이 이게 정말 즐거운 분위기, 이 분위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눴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많이 아쉽고요.
네. 예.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응원 언제나 다 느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이.
전에 형 옷이 아주 야.
네.
오늘 오늘, 어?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오늘 사모예드가 아니에요 오늘.
네.
아이고,
폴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폴선?
And
Four sun?
Full sun.
Sun, four?
Four sun.
네. 단독샷.
역시. 뻔해 이제 뻔해.
아, 네, 오늘 사실 또 군밤 아이디어가 지성이 거였는데 또 이제 저는 방송 끝나고 인스타 라이브를 하자는 또 제 아이디어였거든요. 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제가 요즘요 손톱 물어뜯는 걸 고치고 있어요. 우리 런쥔이랑 같이.
저도요.
근데 제가 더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드디어 개구리에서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아까 제 아까 또 저희가 또 일 등을 받았는데 이렇게 밖에 항상 응원해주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 꼭 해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매번 앵콜 무대에 올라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항상 이런 순간에 감사함을 잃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엔시티 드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저씨!
네?
그만하시고 빨리 일로 오세요.
근데 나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데 너무 오늘 생방 보면서 너무 좋았던 게 그 인기가요 사, 그 차트 삼 위부터 십 위, 우리 십
진짜. 네. 아, 어.
맞아.
위가 북극성이야.
아, 너무 잘해요.
내가 다 얘기해줬잖아.
그 얘기였구나.
내가 다 얘기해줬잖아.
Really?
Oh my god.
너무
나는
오, 대박이다.
너무
처음에 무슨 얘기인지 몰랐는데 딱 보니까 진짜 십 위에
나도 나도 이해 처음에 못해.
어
북극성 올라와 있더라.
맞아.
우리 수록곡이 탑 텐에 든
신기해.
반짝이는.
건 처음이야.
맞아요.
고래, 아, 아, 그래?
맞아.
고래, 고래 없어요,
탑 텐에 우리 수록곡 든 적 있어?
고래.
고래? 고래 뭔가 있을 법한데?
있었을 수도 있어.
탑 텐에?
응.
있었을 수도
십 위 안에 있었다고?
근데 일단은 커플 커플곡도 아니라 진짜 약간
있는데 나 북극성처럼 그렇게.
그러네.
수록곡.
그게 좀 신기하다.
근데 나는
맞아.
우와.
이번에 아케이드 할 때 Clap Clap 여기 잡아주셔서 너무 고, 행복했어.
천러랑
맞아, 맞아.
어, 우리 같이 한 거 잡아줬어?
맞아, 맞아.
미쳤다.
<laughs> 아무튼 진짜 음, 진짜
미쳤.
Yep.
그 사실 저희가
Yeah.
Uh-huh.
굉장히 아 잠깐만.
어, 네.
Okay, child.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사실 우리가 그 뭐지 뭔가 사실 이거 끝나고 나서도 좀 일정이 좀 많이 잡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무튼 근데 이번 주 내내 너무나 고마운 마음을 뭔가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왔는데요.
Yep.
무릎도 꿇었어요 지금.
Okay, 해찬's idea.
네. <laughs> 아무튼 근데 진짜 너무 고맙다는 말 꼭 해주고 싶었고 어, 다음 주에도 꼭 더 만나서 더 재밌는 활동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Yep. Yep.
좋아요.
시즈니 진짜 어, 너무 고마워요. 저희 이제 먼저 가볼게요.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It's never goodbye.
요 시티.
<laughs> 아, 진짜 갈게요.
안녕.
안녕.